가두리 양식장에 있는 숭어들이 고수온 피해로 인해 배를 드러낸 채 떠다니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숭어들도 산소 부족으로 힘겹게 물 밖으로 입을 내밀며 호흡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여수 앞바다의 수온이 28도로 평년보다 약 3도 높은 상태가 이어지면서 고수온에 강한 것으로 알려진 숭어마저 집단 폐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최근 한 달 동안 고수온 경보가 발령되면서 여수시에서만 500만 마리 이상의 물고기 폐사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그러나 고수온 피해를 대비해 특약보험에 가입한 어가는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여수 지역에서 고수온 보험에 가입한 양식장은 어패류를 포함해도 단 3곳에 불과하며 높은 보험료와 소멸성 보험의 특성 때문에 가입을 꺼리는 어민들이 많습니다. 정부가 지원하는 재난지원금도 어가당 5천만 원으로 제한되어 있어 피해 보상이 충분하지 않은 실정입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남해안의 고수온 현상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고수온 피해도 적조나 태풍처럼 재해보험 보장 범위에 포함시켜야 한다는 요구가 커지고 있으며 재난지원금의 현실화 필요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피해 보상금을 왜 실거래가로? 자영업도 망하면 실거래가로 해줘라. 지네들이 보험 가입 안 하고 뭐라는 거야. 실거래가는 좀 억지로 들리는데 치어보상비라도 감사하게 생각해야 하는 거 아닌가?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